이해를 못했습니다. 지금 라이노로 모터 모델링 하는데 찾아봐도 모르겠고 이해도 안되고 답답해 죽을 것 같아서 학원 다닐까 생각 중입니다. 이게 제가 하고 싶은 모델링이 있는데 그걸 만들 때마다 만드는 방법을 찾아보는데 한계가 있어서 제가 지금 건국대학교 그 수업을 지금 이 년째 마치고 이제 내년 되면 이제 삼 년째를 접어들고 있는데 일 년째는 사실 뭐 그렇게 큰 생각은 없었거든요. 그냥 하던 대로 하자. 뭐 그렇게 학생들을 가르쳤었는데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 학생들이 점점 생각을 잃어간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는 사실 저는 저한테 말대꾸하는 학생을 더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말대꾸지 저랑 대화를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학생을 좀 갈망을 하는 쪽인데, 제가 이렇게 모델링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왜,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모델링을 하는 거를 보여주고 나면은 애들이 보통은 이제 그 저랑 저와의 대화 수준에 못 미치기 때문에 어 그냥 그런가 보다 그냥 그러고 말더라고요. 거기다가 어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밖에 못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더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볼 수가 없으니까 도대체 얘네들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가 도저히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힘들었었죠. 사실 마음적으로나 사실 몸이 힘든 건 아닌데 어, 내가 지금 이렇게 잘 가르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그 약간 의문이 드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나가서 제대로 밥벌이를 할 수 있을지가 지금 저는 사실 제일 고민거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연민에서부터 나오는 어떤 그런 것들 같은데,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그 주입식 교육을 그렇게 시- 내가 싫어하던 주입식 교육을 나도 하고 있었던 음, 것 같아요. 올해 수업은 그래도 오프라인 수업을 많이 했어요. 대부분 오프라인 수업을 했었고 부득이하게 몇 번 온라인 수업을 한 적은 있었지만은 어, 그, 오히려 그게 더 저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일단 주입식 교육을 많이 좀 줄였어요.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야. 음, 반박할 여지는 없어. 음, 누가 뭐래도 일 더하기 일은 이야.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버리면 음, 그냥 듣는 사람들은 다 그냥 그런가 보자 하죠. 관전하는 입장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생각할 기회를, 기회를 빼앗아 버린 게 아닐까. 사실 제가 여태까지 책을 한 열 몇 권을 내긴 했지만 제 책이 담고 있는 내용들은 제 생각의 흐름을 그냥 서사순으로 그냥 나열을 한 것 뿐이거든요. 그거 말고는 사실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 대화에, 내가 얘기하고 있는 대화에 어, 수준이 이해가 되신 분들은 이제 그 책을 공감하셨을 테고, 뭐 그렇지 않았던 분들은 공감을 못 하셨을 테고, 뭐 그게 퓨전 삼백육십으로 넘어오더라도 그게 달라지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계속 생각을 하고 모델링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저도 근데 사실 학교에서 제가 학교 다닐 때 얘기를 들으시면 아마 기가 찰 수도 있으실 텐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참 기가 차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원래 대학교가 이런 건가 싶었었던 것 같았거든요. 왜냐면 모르니까. 일 학년인데 뭘 알아. 무슨 생각이 들었었냐면은 기초 제품 디자인 수업이래. 이 학기 때. 그걸 듣는데 그 교수님 별명이 김 사장이에요. 음, 수업을 안 나와요. 십육 주 수업에 제가 그분 얼굴을 두 번 봤어요. 이 주 봤어요. 이 주. 십육 주 수업에 두 번 수업했다는 거지. 나머지는 뭐 휴강, 뭐 해서 휴강, 뭐 해서 휴강, 뭐 해서 휴강. 그마저도 마지막 날, 마지막 그 두 번째 수업 때 무슨 사업 뭐 그게 뭐 됐나 봐. 뭐 그래서 뭐 채택이 됐나 돼갖고 뭐 기분이 좋아갖고 뭐 애들 다 데리고 식당 가서 밥 먹더라고. 뭐 배웠지? 그랬어요. 근데 학교가 이런 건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죠. 제가 만약에 그렇게 학생들 가르쳤잖아요? 저 바로 잘려요. 선생님 뭐 하세요? <laughs> 그렇게 나와버려요. 그렇게 군대를 갔다 왔어요. 군대 갔다 왔더니 캐드를 가르치네? 일 년 동안? 그리고 삼 학년 때 라이노를 배워야 되는데 제가 이 학년을 마치고 자퇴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라이노를 배운 적이 없어요. 그리고 편입을 하고 학교를 들어가서 삼 학년을 들어갔는데 모델 라이노를 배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제가 가면은 어쨌든 양민학살 수준이거든. 그러면 내가 가면 가봤자 배울 게 없어. 가서 기초 뭐 선 그리는 거 뭐 구 그리고 뭐 박스 그리고 이거를 내가 가서 왜 그 시간 때우고 앉아 있어야 되냐고. 에이플 받으려고? 아니 왜 그런 식으로 에이플을 받아? 그냥 애들 양민학살하러 가는 거지. 그냥 에이플 받으려고. 저한테 아무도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수업을 안 갔죠. 뭐 정말 내가 아, 저 내가 모델링하다 막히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만약에 그런 질문을 하기 위해서 뭐 그 수업을 잠깐 들어갈 수는 있겠죠. 저도 학교 수업하다 보니까 가끔씩 뭐 내 수업 학생은 아닌데 뭐 수업 시간에 잠깐 와갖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갖고 이제 뭐 답을 주거나 이제 피드백을 해주는 뭐 그런 학생도 물론 있긴 한데 물어볼 생각을 못했죠. 그게 예의에 어긋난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 당시에 편입한 그 학교에서는 그게 뭐 라이노 수업이 일 학년 수업이었기 때문에 저는 어디 가서 라이노를 배우지 않았습니다. 어, 퓨전 삼백육십은 조금 배웠어요. 왜냐면은 그, 그 workspace에 대한 구조나 스케치 이게 구조가 잘 안 오더라고. 그래서 뭐 책을 사서 뭐 따라 해보긴 했는데 이게 그냥 내가 책을 따라 하는 건지 책이 나를 따라하게 만드는 건지를 구분이 안 돼갖고 내가 지금 어디에 위치가 있는지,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은 내가 스타크래프트를 하는데 미니맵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맵 핵은 고사하고 아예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냥 맵만 보고 그냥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이라고나 할까? 그래서 그 미니맵이라도 좀 보기 위해서 뭐 한 네 번 정도 수업을 들었었던 건 있죠. 그래스호퍼도 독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학원 가도 별 볼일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저도 학원 강사이긴 하지만, 학원 강사이면서 대학교 교강사이긴 하지만 그 학원이라는 곳은 그냥 치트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돈으로 지식을 어, 내가 생각을 해야 될 것들을 너무 답답해 죽을 것 같아서 좀 도움을 얻는, 생각에 도움을 얻는, 근데 그거에다가 답을 이미 받아버리면 네, 그냥 쇼미더머니 파워 오버웰밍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몸에 도파민이 나오지 않아요. 그 술집 가면 호스트 그 여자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무슨 생각 갖고 사는지 아세요? 그분들이요. 아, 그냥 어디 좀 돈 좀 있으면 어디 조용한 데 카페나 하나 차려서 그냥 이렇게 스멀스멀 음, 먹고 살까? 그게 맞아요. 그게 사실 그런 호스트에 있으신 분들이 그런 생각하는 게 틀렸다라는 건 아니에요. 뭐 그런 사람도 있어야지. 근데 그런데 대학교까지 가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졸업을 하는 거는, 그거는 돈지랄 맞아요. 돈지랄이에요. 정말로. 등록금이 뭐 한두 푼 하냐고. 근데 가서 아, 나는 대학교 졸업하고 그냥 뭐 돈 좀 모아다가 그냥 카페나 차려서 그냥 편하게 지낼까? 그럴 생각이었으면은 대학교를 가지 말아야지. 대학교를 못 하러 가. 대학교는요, 생각의 그, 그 내성을 기르기 위한 그 용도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내성이 생겨요. 얘가 좀 뭐랄까, 학교에서 뭐 이런 생각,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하고, 얘는 왜 모델링이 안 되지? 얘는 왜 면이 뒤집어지지? 뭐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답을 구하는 과정을 뭐 작게나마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발견하고 답을 찾아 나가면서 나중에 그게 다 그 내성이 생겨서 나이가 들어서도 생각을 통찰력 있게 쫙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겨요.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뭐 사업을 하고 뭐 물론 이제 운이 나빠서 망할 수도 있지만은 거의 웬만해서는 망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왜냐면은 이미 다 대학생 때 그런 곤욕을 다 겪고 나와서 모든 그 온갖 서력을 다 겪고 그 고민을 고생을 하고서 졸업을 한 거기 때문에 절대 사업 같은 게 망할 리가 없어요. 절대 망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래서 저도 학교 가서 그런 말대꾸하는 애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런 애들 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모델링 하라고 해서 했는데 될까요? 아, 저 학교 때는 그랬어요. 제가 넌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디자인 해갖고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수님이 토를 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저는 네, 뭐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수업이 아니에요. 그건 수업이 아니야. 그거는 그냥 주입이지. 그, 그건 수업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수업은 교수님도 답이 없어요. 답을 몰라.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 실패할 수도 있지. 실패 지금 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스무 살 때, 스물한 살 때 실패하면은 그, 그 실패도 아니에요. 그냥 과정이지. 근데 나이 마흔 돼서 사업 실패하면은 그거 뒷감당 안 돼요, 그거. 이미 빚이 이억이 넘는데 그거 어떻게 감당할래? 진짜 심하면은 뭐 십억, 이십억 이렇게 빚이 있을 텐데 그때 자살할래? 가서? 그때 가서? 차라리 지금 아씨 라이노 왜 모델링 안 되지? 답답해 뒤질 것 같은데 차라리 지금 뒤질 것 같은 게 나중에 뒤지기 전 그게 훨씬 더 스트레스가 덜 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느끼기로는 그래요. 저도 저 학교 자퇴하고 나서 맨날 그렇게 모델링 했어요. 저도 누구 가르쳐주는 사람 없었어요. 학원 가서 학원 가서 내 질문을 받아줄 사람이 있을까? 난 그 고민이 더 많았는데. 왜냐면 나 때는 나 같은 사람이 없었거든. 뭐 이건 이렇거다. 정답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차라리 지금 답답해 죽을 것 같은 거 조금 해결하는 거 조금, 그래서 조금 그래. 뭐 조금 치트키 좀 써도 돼요. 예, 그거 좀 치트키 쓴다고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 멀티플레이 아니야. 쇼미노보디 한 번 정도 뭐 그거 쓰는 거 나쁘지 않아요. 뭐 그래서 학원이 있는 거 아니겠어? 거기에 백 퍼센트 의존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아, 학교 내가 잘못 다녔네. 어, 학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가르쳐주지? 기본만 알려주지? 이래놓고 등록금 오백만 원씩 받아간다고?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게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체스를 둔다고 생각을 해봐요. 체스를, 체스를 둘 때 몇 수 앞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 훈련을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나중에 가서, 나중에 졸업하고 나가서 그렇게 훈련된 사람들이 나중에 사기를 안 당해. 학교 다닐 때 제곱근 공부 그냥 건성건성한 애들이 나중에 다단계에 빠지고 그렇게 사기를 당하고, 다단계 나쁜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다단계가 얼마나 허무맹랑한 일인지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큰 차이라고. 사람이 이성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그 생각의 크기, 그냥 의욕만 앞서 있는 거 말고, 의욕만 앞서 있는 거 말고, 아, 나는 뭐 나중에 큰 디자이너가 될 거야. 아, 이런 거 말고 진짜 대학교는요, 그 정말 공부가 졸라 재밌어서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공부가 졸라 재밌냐고. 그렇게 뭐 라이노 모델링 파고 들어가서 오씨 이렇게 하니까 모델링이 되네. 야 이게 되네. 이런 도파민을 느껴본 사람들이 대학생들이라고. 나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아닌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은 적어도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식 그냥 주워 먹는 사람들이 아니라. 물론 지식을 조금 주워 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백 퍼센트가 아니라 그 양이 적을 거라고. 이 명문 고등, 명문 대학교를 갈수록 적고 자기가 공부하는 시간, 생각하는 시간이 더 많을 거라고. 내가 서울대 법대를 갔어요. 법대 가서 그냥 그 법전 사, 일 학년 때 뭐 사법 배우고 이 학년 때 그 뭐 다 외우고 사 학년 되면은 그 법전 다 외우고 그리고 졸업할 거면 그냥 도서관에서 그냥 뭐 그냥 집에서 법전 사다가 그냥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왜 거, 왜 시간 낭비하고 있어? 시간 낭비, 돈 낭비하고 있어. 그냥 사법고시 다 보면 되는 거 아닌가? 왜 굳이 가서 법대를 가고 있어? 가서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도 좀 하고, 법이라는 이런 거야. 이게 정의야. 이건 정의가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불법이야.
이런 생각을 대화를 하고 그게 마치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정말 싸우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그게 대학교예요. 싸우면 좀 어때? 뭐 그럴 거면은 그냥 중고등학교에 남아있지. 대화예요, 대화. 생각을 좀 나누다 보면 싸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막 싸우는 건 아니야. 그냥 의견 차이가 좀 있는 게 좀 격해졌을 뿐이지. 그러면서 대학 생활을 보내야 진짜 대학생이라고. 뭐 학교 수업에 커리큘럼에 라이노 모델링이 심화로 없어서 난 대학생 잘못 나와서 이게 아니라고.